안녕하세요. 파라텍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파라텍 이제 폭등할 것 같으니까 자, 제가 소개해드립니다. 백사장이 소개해드립니다. 파라텍. 자, 파라텍 30분 봉 보겠습니다. 자, 파라텍. 자, 보시면 지지가 많이 나오고 있죠. 돈 들어왔습니다. 그쵸? 120, 자, 60, 20이지만 자, 20선 타고 지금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추세 나오고요. 파라텍. 자, 파라텍 15분 보겠습니다. 15분 좋게 나왔을까요? 나쁘게 나왔겠죠. 자, 나쁘게 나왔으면은 사라. 반대로 봐라. 확률 높다. 야, 뭐가 음봉 있네요. 그쵸? 음봉 있네요. 안 좋게 나온 것처럼 보이네요. 그쵸? 그러나 괜찮다. 파라텍 폭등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라텍. 자, 백사장이 추천하는 종목들은 거의 다 오릅니다. 아시겠죠? 자, 파라텍 잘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백사장 직접 리딩 해드립니다. 리딩 해드리니까 자, 들어오시면요. 직접 좋은 종목으로 단타, 뭐 중타, 뭐 스윙 다 됩니다. 자, 백사장 제대로 해드립니다. 010-9789-7237로 문자 주세요. 단톡방 주소. 자, 백사장이 직접 리딩 해드립니다. 자, 종목 드립니다. 파라텍 요런 거 드립니다. 자, 급등주들 드립니다. 엊그저께도 급등주 엄청 많이 나왔습니다. 급등주 전문입니다. 자, 파라텍 유의있게 보시죠. 만약에 파라텍이 올라간다, 그럼 얼른 단톡방 들어오십시오. 저한테 문자 보내셔가지고 무료 단톡방 주십시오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드린 것이 뭐예요? 파라텍입니다. 파라텍. 계속 좀 봐주십시오. 자, 그 다음 또 하나 드릴까요? 자, 일단 너무 많이 들으면 사람들이 또 싫어하세요. 싫어하시기 때문에 저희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파라텍 잘 보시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다른 종목으로, 그러니까 영상 중간에 서비스 종목이 나갑니다. 끝까지 들어주시면은. 그래서 엊그제 나노엔텍도 또 서비스 종목으로 또 15%, 18%씩 상승했잖아요. 서비스 종목을 잘 또 들어보시면 서비스 종목이 나갈 때가 있고 안 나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끝까지 들어주시면 서비스 종목이 나갈 때가 있으니까 보시고, 오늘은 파라텍 드렸습니다. 파라텍 잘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